길 잃은 아가냥이 9번째 영상 한번 보세요.
뒤뜰 화단에 봄꽃이 피었어요. 이쁘다. 그 사이에 봉숭아도 이쁘게 피어 있고. 아이고 이쁘라. 사월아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 여기서만 놀아. 이쁜이가 살금살금 다가옵니다.
사월이 이쁜이 아프기 전 모습이에요.
사월이.
이쁜아 많이 먹으렴. 사월의 뒷모습을 보니 많이 컸네요.
이쁜아, 우리 이쁜이 소파 하나 생겼네. 응? 그래, 니네 둘밖에 없다. 그렇게 장난치며 성장하길 바래. <laughs> 그래, 끈끈한 자매 우정이구나.
이쁜아, 뒤뜰이 그립지? 조금만 참으렴.
이쁜아, 어허이, 우리 이쁜이 놀이터 하나 더 생겼네. 이쁜이 놀이터 하나 더 생겼어. 응? 좋아. 거기 풀을 다 베주니까 좋구나.
이쁜이 사월이가 아프기 전에 뒤뜰에서 놀던 모습이에요. 재밌게 놀죠? 얼씨구 얼씨구 잘 논다. 장하다. 이쁜이 사월이.
달렸다, 달렸다, 달렸다. <laughs> 잡았다. 월척 잡았다, 월척 잡았다. 사월이가 잡았네. <laughs> 사월이가 잡았네. 많이 컸다. 잘한다. 어머, 사월이. 사월아. 대단해. 대단해. 이쁘나. 아이고 잘 노네. 우리 사월이. 어이구. 회복력이 빨라서 좋다. 그래.
얼른 나서야지.
뒤뜰 가서 나무 타기 해야지. 길냥이들 영상을 보고 있는 사월이 이쁜이. 그래, 망부석이다. <laughs> 신기하지? <laughs> 저기 내 영상을 보고 있어요. 사월이가.
이쁜이 사월이는 오끄미 꽁냥꽁냥 구독 냥이들입니다.
사월이 내 모습이다.
예쁘나 사월아,
보자. 이쁜이가 자기네 영상이 신기한가 봐요. <laughs> 사월이 노는 모습을 보고 움직이니까 사월이가 신기하겠죠? 말소리도 나고. 이쁜아 신기해. 어휴, 사월이 노는 모습이 보이지? 그 뒤에 속에 있는가 싶어서 거기도 보고. 얘 진짜 귀엽다. 절대 뒤에는 없어. <laughs> 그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 <laughs>
이 정도면 오끄미 꽁냥꽁냥 구독량이 맞지요? 사월이 눈에 안약을 넣었어요.
눈을 깜빡깜빡. 어이야, 얼른 털이 나야지. 났지? 털이 났죠?
링웜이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링웜일까봐 걱정 많이 했거든요. 밖에서 지내던 냥이들이라 방에 치울 게 많네요. 날마다 쓸고 닦고 합니다.
맛있게 먹어라. 잘 먹어야 해. 그래야지 얼른 낫지. 이제 추루도 잘 먹어요. 사월이는 이쁜이 2배를 먹어. 밥을 전투적으로 먹어. 약 효과가 있나 봐. 많이 먹으렴 우리 강아지들. 우리 사월이 전용 의자예요. 좋지. 의자가 생겨서 좋지. 아침 식사 후에 깨끗하게 닦고 있어요. 창문이라도 보고 있어. 차 지나가는 거. 사월아 이쁜아, 한 일주일만 더 참자. 그래, 창문이라도 있어서 놀아. 오늘도 좋은 날 되자. 그래, 바깥 구경은 그립겠지만 얼른 낫자. 우리 사월이도 힘내자. 사월이 풀 맛있어? 사월이 이쁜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이쁜이 머리카락 보인다. 그래, 꼬리꼬리 꼬리꼬리. 에이, 우리 사월이도 올라간단다. 이쁜아. <laughs> 이제 차도나무를 올라가서 자동차 위에까지 올라갔어? 대단한 애들이야. 응? 다람쥐가 따로 없어. <laughs> 대단한 애들이야. 니네들은 아무래도 밀림에서 왔나? 아, 나는 사월이 타잔. 아, 나는 사월이 타잔. <laughs> 이쁜이 사월이가 아프기 전에 뒤뜰에서 나무 타기 하면서 재밌게 놀던 영상들이었어요.
사월아, 이쁜아, 병원에 일주일 만에 또 왔네. 얼마나 호전이 됐는지 보자. 우리 이쁜이 사월이 오늘도 치료 잘하고 가자.
놀랬죠? 응. 옆에 진료실에서 강아지 검진을 맞는데 망망망망 하고 우니까 놀래가지고. 놀랬어? 응, 괜찮아. 안녕. 이쁘네. 에이, 관심도 없다.
삼새가 여기 있었어? 이쁘네. 안녕.
이쁜이가 백신 4종을 맞고 있네요. 이쁜이, 사월이 둘 다 백신 접종을 했어요. 사월이는 피부약도 처방받았고요. 2주간 먹을 사월이 약이에요. 사월아, 약 잘 먹자. 의료 혜택이 안 되다 보니 만만치 않네요.
얼른 먹어.
사월이는 이쁜이 3배를 먹는구나. 사월이는 전투적으로 밥을 먹어서 많이 먹어라. 아유, 우리 양이들 노는 거야? 밥 먹고 힘이 나는구만. 밥도 먹고 약도 먹고. 그래 그래. 좀 답답하더라도 그렇게 놀아. 자, 창문 쪽에서 밖에도 쳐다보고. 우리 이쁜이는 시간 나는 대로 먹습니다. 그래, 잘 먹어야 해. 사람도 동물도 잘 먹어야 건강한 거지. 안 먹으면 아파. 응. 그렇지, 이쁜아. 할머니 말이 맞지? 응. 잘 먹어야 해. 마음껏 먹어. 오케이. 약 먹기 싫어요. <laughs> 약 먹기 싫어요. 그래도 약을 먹어야지. 얼른 낫지. 뒤뜰에 가서 나무 타게 해야지. 사월아. 어이구, 우리 사월이 오늘도 약 먹기 싫다고 하더니 약을 먹었어요. 어이구, 장해요. 우리 사월이. 얼른 낫자. 사월아, 이쁜아. 밖에 비 오지? 답답하지? 완전 장마 끝나야지 밖에 나갈 텐데. 어이구, 사월아, 이쁜아. 나무 타게 해야지. <laughs> 한 2주를 나무를 못하네. 응? 화단에 피어있는 분꽃이 색상이 참 예쁘네요. 뒤뜰 화단에 흰 봉숭아꽃도 너무 이뻐요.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내리네요. 장마가 언제 끝날련지요?
구독자님들 건강 잘 챙겨서 여름나기 잘 하시기 바랍니다.